점돌이 바로 들어올 것 같은데?
보니야, 보니.
양이 안 보이네.
양이 안 보여요?
엄마 어디 갔어?
보니야. <laughs> 아유, 오늘 엄마가 맛있는 거 안 가져와서 어떡하냐? 보니야. 있어요? 없나 봐. 소리 안 나. 네. 한 마리.
저 온다.
양이야. <laughs> 양이야. 응?
엄마 와.
아우. 양이야, 우리 양이 가자. 어, 미안해. 가자. 응? 걱정하지 마. 갔다 올게. 양이야.
에?
봐봐. 응.
아이고, 우리 양이 이뻐.
아이고, 이뻐라, 우리 양이.
응, 엄마
걱정하지 마. 양이야. 아유, 이뻐라, 우리 양이. 응? 여기 봐봐. 어, 여기 봐봐. 양이야.
연예, 엄마 연예. 엄마 여기.
아유, 그래. 걱정하지 마, 양이야.
긴장돼서 날름날름.
걱정하지 마.
엄마 새끼. 왜 울었어, 우리 애기? 전아.
준이야. 울었구나.
아, 울었어.
어, 어떡해.
어야,
울었어, 눈물 봐.
추위를 엄청 타네, 연데.
아니, 여기 따뜻할걸, 이 안에?
아, 불이 있어, 따뜻하네.
따뜻하죠?
엄마, 엄마. 아이고, 우리 눈 똑바로, 아이고, 더러워. 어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예, 잠깐만요.
지도야, 걱정하지 마. 응? 잘 있다가 올 거야. 걱정하지 마. 알았지? 아휴, 시무룩해가지고 진짜. 아이고, 어떡하냐. 응? 다 나아지면 데리고 올 거야. 알았지? 엄마 갔다 올게. 오늘 준이 데리러 간다. 지도야, 지도야, 지도야. 아휴.
됐어.